화면 분할 마스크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이렇게 layer를 갖다 다 분리시켜 놓고 이렇게 순서대로 아래에서부터 차곡차곡 배열을 갖다 시켜놨는데 애니메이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ayer 1부터 애니메이션을 줄 텐데 이때는 layer 1에 있는 keyframe 보이시죠? 요게 10프레임 정도 떨어뜨린 데다가 마우스를 클릭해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Insert Keyframe 하게 되면 이렇게 요 시간대까지 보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작업한 후에 그런데 마스크 영역이 안 보이다 보니까 좀 작업하기가 곤란하네요. 그래서 마스크 layer 2죠? 맨 위에 있는 layer, 이거는 10프레임까지 유지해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Insert Frame 하면 이렇게 틀이 보이게 될 거예요. 이 상태로 놔두고 바로 layer 1 작업 들어가시면 되는데, 일단 요 시간대 10프레임이란 시간대에 요 자리에 와 있어야 되고요. 바로 이전 처음 시작에서는 마스크 영역 바깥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바로 프레임이라고 하는 위에 부분에 빨간 띠 보이시죠? 이걸 click and drag로 처음으로 옮기세요. 그런 다음 layer 1의 첫 번째 keyframe, 프레임 부분에 첫 번째 keyframe 깜장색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걸 클릭한 다음에 얘를 옮겨주시는데 바로 왼쪽으로 얼마만큼 옮기느냐? 이미지 길이만큼. 이미지 길이가 100이기 때문에 바로 좌표값 info라는 부분에 있죠? 이게 0이 돼야 됩니다. X는 100이고요. X는 0, Y는 100이고요. 그런 다음 중간 영역 선택, 프레임 중간 영역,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Create Classic Tween. 그럼 이렇게 마스크 영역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겠죠. 그 다음 layer 2, 즉 두 번째 layer 작업, 미리 Insert Keyframe을 또 해놔야 되겠죠. Insert Keyframe 해주고 마찬가지로 처음으로 돌아오신 다음에 처음에 있는 keyframe 선택, 그 다음에 두 번째 layer의 첫 번째 keyframe입니다. 개체를 왼쪽으로 100만큼 움직이는데 위치는 바로 X100, Y100이 됩니다. 그 다음 중간 영역 선택, Classic Tween. 세 번째 layer까지 가보도록 하죠. Layer 4, 이것도 마찬가지로 10프레임에 Insert Keyframe, 그런 다음 빨간 띠를 이용해서 처음으로 돌리고, 그런 다음 세 번째 오른쪽 끝에 부분이죠. 위쪽 얘를 갖다가 click and drag로 왼쪽 가운데로, 위치는 X200, Y100입니다. X200, Y100.
이렇게. 그 다음 중간 프레임 영역 선택, Classic Tween. 그럼 얘가 쭉 움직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한꺼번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바로 layer 1은 그대로 놔두고 layer 3 두 번째 layer 선택. 그러면 프레임 전체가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click and drag 10프레임 끝에 걸리게끔 첫 번째 프레임이, 세 번째 layer도 마찬가지 클릭한 상태에서 프레임을 이렇게 가져갑니다. 되셨습니까? 그 다음 이렇게 30프레임 근처까지 오게 되는데 마스크는 여기까지 유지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위쪽으로 쭉 올라가서 마스크 layer 여기까지 유지해라. Insert frame. 그 다음 앞에 있는 것들은 요 마지막 세 번째가 멈춰 있는 이 시점까지는 보여야 되기 때문에 요 프레임은 제외한 나머지 밑에 부분 click and drag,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Insert frame. 그러면 바로 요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엔터 한번 눌러볼까요? 되긴 됐는데 뭔가 좀 이상하죠? 왜 그러냐면 요 layer 순서 때문에 위에 있는 layer가 아래에 있는 layer를 갖다 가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원래 어떻게 순서가 되어 있어야 되느냐, 바로 layer 1이 맨 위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거꾸로 되어 있죠? 여러분들 순서 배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배열을 갖다 했었고요. 순서를 바꿔줍니다. Layer 1이 바로 layer 2 바로 밑으로, 마스크 바로 밑으로, layer 3가 layer 1 밑으로 이렇게 순서를 갖다가 바꿔주세요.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는 미리 바꿔놓고 연습하셔도 됩니다. Click and drag로 layer를 이렇게 순서를 바꿔줍니다. 그런 다음 작업하시면 되겠죠. Layer 5부터 작업하시면 되겠네요. Layer 5 10프레임에 insert keyframe, 처음으로 들어가서 5, 즉 네 번째는 요 오른쪽 중간에 겁니다. 얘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위쪽으로, 위치는 300, Y축은 100입니다. 중간 영역 선택, Classic Tween. 마찬가지로 layer 6 다섯 번째 거죠. Insert keyframe, 빨간 띠 이용해서 처음으로 가서, 그런 다음 얘는 가운데 거죠. 가운데 거는 오른쪽에서 왼쪽 가운데로 가는 겁니다. 오른쪽 바로 X축 300, Y축 200이에요. 그 다음 여섯 번째 insert keyframe 10프레임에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처음으로 돌아가서 왼쪽 중간 겁니다. 얘는 가운데에서 출발합니다. 시작이 이 위치는 X200, Y200이고요.
마찬가지로 모션을 갖다 주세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Classic Tween. 나머지 미리 설정해 놓고 옮기도록 하죠. 8, 즉 일곱 번째 이미지 insert keyframe 처음으로 돌아가서 얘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옵니다. 위에서 아래로. 위치는 200, 즉 X100, Y200. 여덟 번째는 insert keyframe 10프레임 해주고 처음으로 돌아가서 위치는 왼쪽에서부터 옵니다. 왼쪽에서부터 가운데 아랫부분으로 얘의 위치값은 X100, Y300입니다. 또 중간 영역 선택, Classic Tween. 마무리겠네요. 마지막 거 아홉 번째 10프레임에 insert keyframe 처음으로 돌아가서 마지막 거 오른쪽 하단이죠. 얘는 가운데 중간 아래에서 시작합니다. 위치는 X200, Y300입니다. 중간 영역 선택, Classic Tween. 그 다음 순차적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시간차 네 번째 거부터 하면 되겠죠. 네 번째 거 layer 선택한 다음에 click and drag 끝에 걸치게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click and drag layer 선택 후 이렇게 해서 layer 선택 후에 click and drag 하면서 쭉 밀어주시면 돼요. 순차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다 되셨으면 마지막에 나온 요 시점 나머지 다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위쪽으로부터 쭉 click and drag해서 insert frame 하시면 됩니다. Insert frame. 그러면 이렇게 보이게 되겠죠. Control Enter 눌러서 확인을 갖다 해볼까요? Control Enter 눌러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 다음 여기서 만약 전체가 보이게 하려고 한다면 일종의 또 속임수가 필요하긴 한데 일단은 맨 위에 layer에다가 layer 추가를 갖다 하세요. 그런 다음 바로 마지막에 마스크가 멈춘 요 끝에 여기다가 insert keyframe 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요 개체들 전부를 갖다가 마스크만 빼고요. 마스크만 빼고 전부 다 선택 해제한 다음에 컨트롤 A, 그런 다음에 컨트롤 C. 그럼 전체 선택돼서 그대로 복사가 되겠죠? 전체가 선택돼서 복사가 되겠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화면 이동하시고 요거 위에 키프레임 선택, 여기다가 Edit Paste in Place 하게 되면 바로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전부 다 복사가 되겠죠? 그 위치 그대로. 그런 다음에 또 레이어를 갖다가 추가를 하세요. 마스크로 쓰일 레이어. 그런 다음 여기다가 insert keyframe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점점 점점점 번져 나가는 것을 갖다가 만들기 위해서 사각형 툴을 갖다가 이용하도록 하죠. 사각형 툴. 오른쪽 상단의 귀퉁이에다가 click and drag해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런 다음 얘가 점점점 커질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F8번 눌러서 그래픽으로 등록시킨 후에 일정 시간 동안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일정 시간 동안 그래서 120프레임 정도의 insert keyframe, 그 다음 개체는 여기까지 유지만 되면 되겠죠. 전부 다 있는 개체는 insert frame. 그런 다음 사이즈를 갖다가 변경을 시킬 때는 Free Transform tool로 귀퉁이 점을 갖다가 이용해서 Alt키 누르고 쫙 Alt키 떼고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모션 Classic Tween 주셔야 되겠죠. 그런 다음 얘가 마스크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스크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컨트롤 엔터 눌러서 그럼 얘가 쭉 요렇게 나오게 되고 요렇게 됩니다. 근데 뭔가 좀 이상하죠? 왜 그렇게 되냐면 기존 게 없어진 상태에서 마스크가 돼서 그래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바로 여기까지 위에 있는 개체 마스크가 다 완료되는 요 시점까지 밑에 것들은 유지해라. Click and drag해서 insert frame을 갖다가 해버리게 되면, 잘 보세요. 컨트롤 엔터 눌렀습니다. 쭉 번져나가면서 채워지게 되는 거죠. 번져나가면서 채워지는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채워지는 모습 만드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분할 마스크 정리를 갖다 해봤습니다. 세 편으로 나눠져 있어 가지고 좀 불편하실 텐데 보시고 따라 한번 해보세요.